자, 그래서 저 성우이가 찾아온 오늘의 미션지, 동작구 대방동에 있는 서연이와 유나자매의 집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짜잔! 바로 이분이 오늘의 저의 1일 사부님이십니다. 베이비시터 경력 1년의 김하나 선생님. 자, 그리고 서연이와 유나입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 저하고 오늘 함께 하루를 보낼 거예요. 즐겁죠?
네.
기분 좋지요?
네.
어때요? 선생님 잘생겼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처음 듣는 말이에요. 자, 그럼 오늘, 제가 해야 될 일이 어떤 건지 좀 간략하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어떤 일을 하면 될까요?
지금이요?
네.
유나랑 서연이랑 공부 학습지 숙제해주고요.
네.
공부해주고. 그리고 네, 공부하고.
공부하는 거요? 노는 거 하면 안 될까요?
놀아주세요. 다 하고 남으면, 시간이 남으면.
가장 먼저 할 일은 무엇보다도 아이들의 숙제를 도와주는 일이었는데요.
보니까 과외 선생님이 따로 없네요.
네, 물론입니다. 자, 아이도 봐주고 일일 과외 선생님도 돼주고 이 아이들에게 인기까지 많아지더라고요.
선생님이랑 같이 하니까 어때요?
기분 좋아요. 할 건 다 보고요. 다 확인해보고요. 안 한 거 있으면 꼭 확인해보는 게 좋아요.
남자친구 있어요, 선생님? 살짝만 말해줘.
있어요?
몰라?
아, 알겠다. 언제 물어봤는데.
응. 아, 그래, 알았어요. <laughs>
남자친구 없다는 말에 그냥 귀가 솔깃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워낙 전공이나 과가 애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피아노 학원에서 알바를 많이 하는데 거기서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네, 지치거든요.
네. 네.
그래갖고 할 게 뭐 있나 생각해보다가 워낙 애들 많이 보고 그러니까 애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궁금한 거.
원래 아이들을 좋아하셨네요.
예, 이 베이비시터의 자격 첫 번째, 첫째도 사랑, 둘째도 사랑. 여기에 아이들을 향한 꾸준한 관심과 인내가 필수인데요.
선생님 뭐 도와줄게요. 뭐 궁금한 거 없어요?
영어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하다니까요. 아까부터 얘기했는데.
영어가 어떻게 만들어졌냐고요?
네, 요거요.
네, 정말 난감한 질문이네요.
이거 편집해 주세요. <laughs>
정말 저희 때랑은 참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다음은 학습지도 못지않게 중요한 아이들 간식 챙기기입니다.
네, 간식을 준비했더니 먹기만 하면 어떡해요.
먼저 먹어봐야 아이들에게 이 해가 없을까. 그죠?
맞는 거 아닌가요, 선생님?
아닌 것 같은데요?
그나저나 매번 이렇게 아이들 간식도 챙겨야 하나 봐요.
아유, 물론입니다. 이 간식은 물론 제때 식사 시간을 놓쳐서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놀이 시간은 참 즐거운 것 같아요.
아유, 그럼요. 하지만 이게 여자아들이라고요? 아이들이라고요? 우습게 봤다가 <laughs> 이 꼴납니다. 네.
네, 엄청 개구장이 공주님이네요.
예, 어쨌든 가방 챙기기가 끝나면 오늘 베이비시터 임무 완수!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일일 베이비시터를 해봤는데요.
너무 재밌고요. 그냥 저 그냥 방송 접고요. 그냥 이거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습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 베이비시터 이 뭔가 이 뿌듯하고 이 보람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부모님들이 저희를 못 믿어, 학생이고 그러다 보니까 못 믿어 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학생이어서 되게 어리숙한 면도 있지만 부모님 빈자리를 채우려고 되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친구들 즐거웠어요, 오늘?
네!
얼마큼 즐거웠어요?
하늘만큼, 딸만큼, 딸만큼.
<laughs> 그래요. 자, 오늘 즐거웠죠?
네.
자, 여러분 베이비시터 활용하시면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밝게 자랍니다. 많이들 활용해주세요. 여러분 활용해주세요. 바이바이.
공부면 공부, 운동이면 운동. 이 단순한 아이 돌보기를 넘어 이제는 하나의 전문 분야로 인정받고 있는 베이비시터. 이 아이 맡길 곳이 없어 발을 동동 굴러보신 분들이라면 그 필요성을 절감하실 텐데요. 이 병원 진료는 물론 이 동물원 나들이까지 꼼꼼히 책임져 드립니다. 이 정도면 내 아이 믿고 맡기실 수 있겠죠?
네, 정말 잘 봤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보육을 돌봐주는 베이비시터 제도. 그동안 뭐 이 맞벌이 부부들도 많고 해서 꼭 필요한 제도가 아니었나 싶은데 반가운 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중요한 것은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느냐가 문제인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분들을 선정할 때도 노하우가 있다면서요?
예, 있습니다. 일단 업체를 먼저 보셔야 되는데요.
네.
이 업체가 이 허가를 받은 업체인지 그리고 운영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이 베이비시터 개인을 보실 때는 이 아이들의 연령과 특성에 맞춰서 정말 이 베이비시터가 잘 우수한 경험이 있는지 잘 꼼꼼히 체크해 보신 후에 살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이 비용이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특히 영어나 이 체육시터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높은 만큼 비용도 그만큼 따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잘 보셨네요. 먼저 일반 베이비시터 같은 경우는 1시간 기준으로 12,000원입니다. 근데 추가 시간당 5,000원의 추가 비용이 붙거든요. 근데 영어 베이비시터나 체육 베이비시터는 좀 약간 가격이 비쌉니다. 1시간 반 기준으로 30,000원이고요. 1시간 추가당 10,000원씩의 추가 비용이 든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아이를 맡길 때 좀 특별히 미리 준비해야 할 것이 있을까요?
네, 먼저 아이의 현재 상태와 그리고 아이가 좋아하는 특성, 그리고 습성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버릇이나 이런 먹는 식사 습성도 미리 체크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특히나 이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부모님들의 긴급 연락처는 꼭 알려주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꼭 필요한 제도인 만큼 무엇보다 서로 좀 믿을 수 있는 최상의 서비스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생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베이비시터를 단순히 아이를 돌봐주는 사람 정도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정말 좀 존중하는 마음도 이용하시는 분이 가지셔야겠고, 저희가 앞에서도 강조했잖아요. 무엇보다 사랑을 가지고 아이를 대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성우.